제가 말한 이 세 가지의 요건을 갖춘 여성이라면 지금 개선하지 않으면 먼 훗날에 노처녀행 급행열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술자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 있잖아요. 아니, 왜 저 누나는 예쁜데 왜 아직도 혼자야? 그 말 한번 들어보셨어요?
그 얘기 진짜 많이 나오죠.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알아? 소름이 진짜 돋을 정도로 간단해요. 20대 때는 그녀를 되게 반짝반짝이게 만들었던 그 매력이요. 40대에는 뭐가 되냐? 그녀를 혼자 있게 만드는 족쇄가 되는 거죠.
아니, 매력이 족쇄가 된다고요? 그건 그냥 눈이 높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눈이 높은 거는 그냥 옵션이야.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20대 때 남자들이 그 환장했던 패턴이 있거든요. 와, 진짜 매력 터진다 막 이렇게 막 감탄하고 이랬던 게 결혼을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남자들이 기겁하고 도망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거죠. 오늘은 그 치명적인 단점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그래서 이거 듣다 보면은 머릿속에 아, 맞아, 이런 누나 하나 있는데 라는 생각 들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알게 될 겁니다. 예쁜데 왜 혼자인지 그 이유에 대해서요. 첫 번째, 남의 떡이 커 보이는 환상입니다. 20대 때는 어땠어? 20대의 매력. 자신의 가치를 아는 꿈이 큰 여자였겠죠. 얼굴도 예쁘니까 나는 기업 회장 아들하고도 결혼할 수 있을 것 같고 의사하고도 할 수 있고 변호사하고도 할 수 있고 판사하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변경되는 결격 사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영원히 채워줄 수 없는 비교 지옥이 되는 거죠. 좀 감이 딱 오죠?
그럼 왜 여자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20대 여성들은 주변의 환경을 진짜 많이 받아요. 우리 때만 해도 드라마 속의 남자 주인공, 또 요새는 SNS 속에 진짜 멋진 남자들 많잖아. 그런 남자들 보면 내 남자가 될 수 있을 거라는 환상을 갖게 되거든요. 예전에는 연예인만 잘생겼는데 요새는 남자들도 뭐 진짜 타고나길 잘생긴 것도 있고 성형도 하고 관리도 워낙 잘하다 보니까 일반 평범한 사람들도 진짜 괜찮은 남자들이 너무 많잖아요. 이렇다 보니까 이미 기준이 비현실적이죠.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눈에 차겠어요? 안 차지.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늘 더 좋은 남자가 나타날 거야. 쟤보다는 더 괜찮은 남자가 나한테는 올 거야 라는 것 때문에 눈앞에 꽤 괜찮은 남자를 흘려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있잖아. 옆에 성실하고 되게 괜찮은 남자가 있어. 근데 그거 보면 좀 아쉬운 거야. 아, 조금만 더 꾸미지. 아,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한 달에 한 100만 원만 조금만 더 벌었으면. 이 기대 때문에 앞에 있는 남자를 보내기도 한단 말이죠. 왜 우리 TV 속에 나오거나 이런 남자들은 어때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돈도 잘 벌고 이런 남자들이 있잖아. 근데 거기다 또 열심히도 살잖아. 그러니까 저런 남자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다 보니 비교가 더 심해져. 나랑 비슷한 급의 친구라고 생각했던 애가 잘생기고 멋진 부잣집 아들을 만나거나 잘생기고 멋진 전문직의 남자를 만나게 되다 보니 어떻게 생각을 하게 돼요? 나도 저 정도는 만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점점점 더 강해지죠. 그래서 남자의 인성이나 가치관보다는 겉으로 보이는 스펙으로 그 사람을 재단하는 거야. 근데 그런 걸 보면 남자들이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이 여자 진짜 주제 모르는구나. 객관화 전혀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 남자들은. 결혼은 이상형 월드컵이 아니라 뭐예요?
서로의 단점까지 안고 가는 현실인 거잖아. 근데 연애부터 끊임없이 나를 다른 남자랑 비교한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압구정 PD는? 내 여친이 다른 남자랑 나를 계속 비교해.
당장 헤어지고 싶어요.
그치. 결혼 후에 내 모습이 그려지죠. 오늘은 친구 남편 차랑 비교하는 거야. 혜정이 남편 차 봤어? 차 바꿨더라. 포르쉐로. 우리도 포르쉐로 언제 바꾸지?
왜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예요?
짜증나니까. 혜정이 집 갔다 왔는데 이번엔 46평으로 이사했더라, 오빠. 우린 언제 이사해?
해달라는 걸 돌려서 말하는 거예요.
돌려서 까는 거죠. 남자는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건데 자꾸 옆에서 와이프가 이렇게 비교질을 하면 남자들은 어때? 이 여자랑 <laughs> 살기 싫다. 도망가고 싶다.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나는 맞고 너는 틀리다. 이기적인 소통 방식입니다. 20대의 매력. 카리나가 나 싫어 오빠. 이렇게 하지 말아줘. 그럼 어때? 참 쟤는 얼굴도 예쁜데 솔직하고 당당해. 그래 안 할게. 이렇게 돼. 근데 나이가 이제 40인 카리나가 그거 하지 마. 기분 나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이 들어요? 너나 하지 마. <laughs> 이렇게 이제 타협이 불가능한 독재자라고 생각이 이제 드는 거야, 남자 입장에서는.
그녀들은 또 왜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자기 감정이 솔직한 게 매력이라고 어릴 때부터 생각을 했잖아. 그걸 못 고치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지. 내가 화가 났으니까 네가 잘못한 거야. 약간의 공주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남자가 야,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요즘에 이러면 욕먹어. 이런 얘기하면 뭐라 그래? 너나 잘해. 잔소리하지 마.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게 되고 또 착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모든 대화의 결론이 맞춰져 있어. 나는 45세의 카리나니까 무조건 네가 맞춰. 상대방의 논리나 근거는 중요하지 않아. 왜냐? 나는 45살의 카리나니까. <laughs> 난 원래 이래. 내 감정이 맞아. 이런 태도가 모든 소통을 어떻게 해요? 단절시키고 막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관계에서 여자한테 어때요? 인정받고 싶거든. 오빠 말이 맞아. 난 오빠 믿어. 이런 말 듣고 싶거든. 이렇게 내가 이 여자의 든든한 버팀목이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야 이 여자를 더 사랑하게 되는데, 근데 자꾸 내 의견은 무시당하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 느낌이 들면 남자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한방 언니한테 가면 결혼할 수 있나요?
물론이죠. 1대1로 꼼꼼하게 관리해주고 철저하게 객관화를 할 수 있는 피드백을 주고 매니저가 딱 달라붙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컨설팅해주는 전문가를 찾아오세요. 한방 언니가 함께 고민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난 버팀목이 아니라 그냥 감정 쓰레기통인가? 연애는 감정만으로 버틸 수는 있어요. 사랑하니까, 좋아하니까. 근데 결혼은 어떻게 해요? 협상과 합의의 연속이잖아. 배려해주고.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지. 연애는 그냥 잠깐 안 봤다 또 보면 되지만 결혼은 어때요? 계속 붙어서 살아야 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평생 소통이 가능하지 않는 사람과는 살 수 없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남자는 조용히 말도 없이 떠나게 되는 거죠. 마음의 문을 그냥 닫는 거죠. 세 번째, 겉으로만 파트너다. 정신적 교류는 할 수 없다. 20대 때는 남자들이 얘랑 감정 소통이 안 돼도 예쁘고 성적 매력이 있으니까 이제 만나는데, 나이가 먹어가면서 이제 어때요? 피곤하거나 소통이 안 되면 힘들잖아. 만나기 싫어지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남자친구한테 한없이 공주처럼 의존적인 것만 기대는 거야. 오빠 나 이거 해주면 안 돼? 이거 해줬으면 좋겠어. 난 오빠밖에 없어. 오빠가 다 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런 여자들은 남사친이나 아는 여자친구들한테는 깊은 고민을 털어놓기는 해요. 근데 당사자인 나한테는 얘기하지 않는 거죠. 진짜 감정적인 교류와 의지는 아웃소싱. 남한테 얘기하고 해결하는 거야. 그럼 남자들이 이럴 때 어떤 생각을 할까? 겉도는 얘기만 한다고 하면 처음에는 나를 이렇게 의지하구나 해서 뿌듯하기는 해. 좋아. 그래서 내가 존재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시간이 이제 지날수록 조금씩 깨닫게 되는 거죠. 나는 진짜 인생의 파트너가 아니구나. 그냥 남자친구의 역할을 하는 연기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자친구의 진짜 안식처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대다수의 이제 남자들은 어때요? 관계를 정리하게 되는 거죠. 나는 이 여자의 그냥 소모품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여성들의 특징은 남자를 진지하게 보지 않는 거야. 그냥 진짜 남자를 단지 연애 상대만으로 보는 거죠. 정말 결혼할 상대로 본다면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같은 여자 입장에서. 오늘은 20대에는 정말 예뻐서 매력적으로 보였지만 결국 결혼을 멀어지게 만든 치명적인 단점 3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남자들은 20대 때 여자들의 이런 행동을 예쁘고 어리니까 이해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딱 거기까지야. 연애만 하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애라는 게임에서 매력적이었던 것들이 결혼이라는 현실에서는 또 결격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20대 여성 중에 제가 말한 이 세 가지의 요건을 갖춘 여성이라면 난 나이 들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생각하겠지만 지금 계산하지 않으면 먼 훗날에 노처녀행 급행열차를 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밑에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달아주세요.